예, 이번 동영상은 솔직히 이거 할 수 있을까 하는 망설임 끝에 하게 됩니다. 앞에 동영상에서 저 누구죠? 안희정 씨 관련해가지고 그게 뭐, 그 구속된 이 사건 그런 어떤 형사에 대해서 그거 뭐 녹화하면서 그 안희정 씨 관련 그런 어떤 간단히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어떤 법적인 성격 이런 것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일부 얘기를 해가지고 연결 차원에서 하는데, 이 문제는 어떤 지금 남혐 여혐 문제라든지 무슨 여성의 뭐 성적 자기결정 이런 것들이 어떤 진화하는 과정이고 무척 예민한 그런 어떤 문제이고 이래서 제가 어떤 현재 생각을 완전히 새로 정립을 못하고, 다만 과거에 제가 이게 작년에 그때 미투가 한참 있고 나서 바로 어느 정도 조금 소강 상태가 된 상태, 그때 써놓았던 글하고 그 후에 안희정 씨 사건 있고 나서 써놓았던 걸 같이 수정하지 않고, 그러니까 지금 제 생각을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지만 대체로는 뭐 지금 생각하고 일치, 대체로는 그냥 지금 생각을 그대로 담고 있다. 이 정도로 볼 수 있는 것은 그냥 이런 수준을 하겠습니다. 이걸 다시 제가 또 얘기하려고 하면 엄청 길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그때 써놓은 것을 이런 정도로 하고, 어떤 기회가 있으면 조금 더 생각이 어떤 뭔가 새로운 정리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정리가 된 다음에 기회 있으면 다시 한 번 더 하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지금 미투 운동, 그 다음에 여성의 성적 자기결정, 문화혁명의 성과와 그 회오리의 희생, 거의 우리나라 미투 운동은요, 문화혁명적 성격을 가졌어요. 다른 운동하고는 어떤 질적 차이라든지 어떤 근본적인 어떤 차이를 가진 그런 문제였어요. 사실은 굉장히 그거 국가 사회적으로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을 만들어냈어요. 이게요. 그리고 그 회오리, 그 과정에, 그때 피해자도 나왔고요. 그 일부이지만도 이게 어떤 그 회오리, 그거 미투의 어떤 그런 어떤 거대한 바람이 불면서 그 회오리 속에 자기의 무고함을 이렇게 주장할 수 없는 그런 어떤 환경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문제도 있고, 다음에 그 진화의 담론 그런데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이라고 담론이라고 볼 수 있는 막 이런 것들이 또 등장했어요. 우리 사회에서는 새로 어떤 만나게 되는 학습적 무기력 상태, 성적 그루밍, no means no, yes means yes 이런 무슨 그런 어떤 우리가 일찍 알 수 없던 그런 어떤 담론들이 등장했어요. 안희정 씨 그 판결에서도 저 부분을 좀 거론됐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위계 질서 안에서의 상호욕망과 성적 자기결정을 한 게, 그러니까 어떤 조직 내에서, 회사나 이런 조직 내에서 여성이 자기의 지위에 대한 어떤 욕심, 뭐 승진의 욕심 그런 걸 가졌을 때 그 욕심이 결부되어서 어떤 상사와 간의 위기질서 안에서 어떤 성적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이런 성범죄로 의율을 할 수 있느냐 하는 이런 새로운 어떤 조금 더 한 단계 나아간 그런 문제가 또 된다고 봐야 돼요, 이제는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들어보죠. 이걸 들어보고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상당히 예민한 문제인데 이게 언제 거고, 이 1심이가 성폭력 예민한 안희정 측근들 학습 정부 기록 인정. 이거구나. 이거 한번 들어보죠.
안희정 전 충남지사에게 무죄를 선고한 1심 재판부는 비서 김지은 씨가 피해를 당할 당시 적극적으로 저항하지 않은 점을 꼬집었습니다. 법정에 출석한 심리 전문가 일부는 김 씨가 길들여진 상태, 심리학적인 용어로 그루밍이었다고 분석했지만 재판부는 이 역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1심 판결문의 주요 내용 박서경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수행비서 김지은 씨 측은 성폭행이 있었던 당시 심리적으로 얼어붙어 제대로 반항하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저는 그날 제가 할 수 있는 최대의 거절을 분명히 표시했습니다. 저는 그날 직장에서 잘릴 것 같아 도망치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날 일을 망치지 않으려고 티내지 않고 업무를 했습니다.
김 씨의 진술만이 유일한 증거인 상황에서 모순되는 객관적 정황이 잇따르자 증인으로 법정에 출석한 일부 심리 전문가는 김 씨가 성적으로 길들여진 이른바 그루밍 상태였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안 전 지사가 김 씨를 길들이기 위해 특별히 호의를 보이거나 관심을 기울인 정황이 없는 데다 김 씨가 다른 성추행 상황에서 대처한 태도를 보면 사회 경험이 충분한 전문직 여성으로서 성적 주체성이 확실하다는 설명입니다. 재판의 핵심인 위력을 어떻게 판단했는지도 112쪽짜리 판결문에는 구체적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존댓말을 쓰거나 감사 인사를 전하는 등 양측이 주고받은 메시지 내용을 토대로 재판부는 안 전 지사를 소통하는 정치인으로 평가했습니다. 김 씨가 저항할 여지도 충분했다고 봤습니다.
특히 지난해 9월 스위스 가는 때는 담배를 가져다 달라는 안 전 지사의 지시에 김 씨가 기존처럼 방문 앞에 담배를 두고 갈 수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법조인들은 조심스럽게 무죄 판결은 법 문언에 충실한 고심 끝에 내놓은 결과라고 평가합니다.
피상적인 증거만을 살피는 게 아니라 당사자가 주고받은 어떤 문자 메시지나 그런 문체까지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면밀히 고찰하려는 노력이 매우 보였는데.
하지만 시대상을 반영하지 못했고 재판 초점을 위력 행사와 자유의지에 맞춰 피해자의 심리에만 몰두했다는 지적도 끊이질 않습니다.
피해자의 행위에만 초점을 맞추어서 피해자의 행위에 있어서 저는 모순된 점을 캐는 데 주력한 점이 아쉽습니다. 유형의 위력이 아니라 무형의 위력이 어떻게 행사됐는가 이런 점을 좀 더 봤으면.
검찰이 심리가 충분하지 않았다며 항소한 가운데 2심 재판부가 이를 어떻게 바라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자, 1심은 그 피해자 김지은 씨, 뭐 피해자 1심 단계는 그 김지은 씨 그 여성분의 자유의사를 강제가 되진 건 아니었고 또 나아가서 그루밍 상태라든지 그런 것을 또 인정할 수 없다고 1심 판결에서 다 얘기했거든요. 제가 판결문 자체를 읽어봤지만 그 내용은 조금 읽어봤거든요. 1심에서는 그랬고, 그리고 이제 그 2심이 이제 그게 뒤집어졌죠. 2심에서 2심 판결문도 한번 들어보죠. 2심에서는 이제 그것을 이제 뒤집어졌죠. 그리고 심리적 그런
어제 안희정 전 충남지사의 2심 재판 판사가 법정에서 읽은 건 요약본이었고요. 판결문은 따로 있는데 그걸 저희가 단독으로 입수를 했습니다. 예전에 다른 성폭력 건을 안 전 지사 측근들한테 말했지만 오히려 무마하려고 한 걸 겪고는 무기력한 상태가 됐다. 그래서 나중에 안 전 지사 건도 어디 말을 하지 못했다는 김지은 씨의 주장을 다 받아들인 걸로 읽힙니다. 전영호 기자입니다.
항소심 판결문에 따르면 수행비서였던 김지은 씨는 안희정 전 지사 운전비서에게 당한 성추행 사실을 핵심 측근들에게 여러 차례 알렸습니다. 그러나 이 얘기를 들은 당시 비서실장 A씨는 수행비서는 하고 싶은 사람이 많으니 관둬도 되지만 운전비서는 힘들어서 대신할 사람이 없다는 식으로 답했습니다. 김 씨는 안 전 지사 선거 캠프에서 팀장으로 일한 B씨에게도 이 문제를 5차례에 걸쳐 호소했지만 혼자서 설득할 자신 있으면 달려들고 어설프게 할 거면 하지 말라. 무뎌져야 한다. 여기선 자기 자신을 놓아야 한다는 답만 들었습니다. 김 씨는 핵심 측근들의 이런 반응에 안 전 지사의 성폭력을 폭로하면 나만 잘리고 말겠구나, 나만 이상한 여자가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했고 판결문에도 이런 내용이 그대로 담겼습니다. 당시 김 씨는 퇴직한 부모 부양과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가장이었는데 안 전 지사는 김 씨의 임명과 해임을 결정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점도 재판부는 고려했습니다.
김 씨는 안 전 지사는 경찰, 검찰에서 수시로 전화가 오고 대통령까지 만나서 상의하는 사람이라 문제 제기를 하면 나 하나 사라질 수 있겠구나 생각했다며 당시의 두려움을 진술했고 재판부도 그대로 인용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김 씨가 운전비서 성추행 호소에 대한 측근들의 대응을 보고 무기력에 빠져 반복된 성폭행 피해에도 입을 열지 못했던 걸로 받아들였습니다. SBS.
예, 되었습니다. 2심은 이제 김지은 씨 주장을 이제 받아들였죠. 그쪽 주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에 대한 이 내용은 꼭 안희정 씨 사건 이것만 딱 지칭하는 게 아니고 이 여성의 성적 자기결정 이거에 대한 어떤 이 시대상 새로 등장한 문제에 대해서 어떤 일반론을 제 나름대로 제 견해의 일반론을 적은 거예요. 적었고 한번 읽어보죠. 이게 뭐 소설적인 그런 막 문장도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냥 개의치 말고 한번 들어보시죠. 읽어볼게요. 일대로 할게요. 일단은요. 미투 운동은 꼭 필요하면 코멘트를 붙일지도 모르겠네. 이게 좀 코멘트를 붙여야 될 또 필요성이 있는 그런 문장도 있어가지고. 미투 운동은 잘 나가던 몇몇을 하루아침에 파렴치로 만들어버렸고 펜스룰이라는 신종 자기 검열의 전선을 생산했다. 2018년 한국판 미투는 일종의 문화혁명의 수준으로 치솟았다. 정치 권력에 대한 타격의 양상으로 불이 붙을 정도였다가 음모론까지 고개를 쳐들었다. 이 대폭발의 근원이 무엇인가? 서열과 남성 중시의 유교 문화권이면서도 동시에 적어도 아시아권에서는 상대적으로 정의의 관념을 더 내면화하고 있는 민족성을 가졌다는 점, 삶의 질곡이 임계점에 이르렀을 때는 수차 저항권을 행사했던 역사적 경험을 가진 점, 전자적 기술의 보유와 SNS의 활발한 사회적 기능이 수행되고 있는 점, 촛불혁명의 정신을 따르지 못하는 현실에 대한 불만이, 이런 것들이 미투 운동에 발화되었다고 볼 수 있는 점, 지방선거를 앞둔 시즌인 점. 그러니까 제가 쓴 게 이제 그때였거든요. 지난 지방선거를 앞둔 시점. 그건가 어쨌든 하여튼 상당히 지난 거예요. 이게 쓴 시점이. 그걸 수정 안 하고 지금 읽고 있거든요.
보수 야당이 괴멸한 반면 높은 지지율을 가진 중도 진보 세력이 집권하고 있는 점, 여성의 사회적 성취와 자신감이 커온 점, 운동의 대의 그 체제, 그 자체의 체제가 아니고 자체입니다. 그 자체에 대해서는 남성도 대체로 동조와 변화의 필요를 인정하고 있는 점 등등을 해서 결국 집적된 사회적 분노들이 폭발성을 가진 국민성과 결부된 결과가 아닌가, 이 미투 운동이란 게, 뭐 이런 생각을 하게 한다 했다 이 말이죠. 자, 혁명은 아픔도 함께 한다. 이걸 미투 운동을 이제 문화혁명으로 일단 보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혁명의 시기에는 반동이나 가해자로 지목된 자는 그 삶의 이유를 잃는다. 전체적으로는 진실의 여부와 관계없이도 자신을 변명할 수단이 봉쇄된다. 변명할수록 그의 공간이 축소된다. 이럴 때 책임의 양을 목숨으로 대신해버리는 초과행위의 슬픔도 생산된다. 지금 무슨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느냐면요. 미투운동하면 대체로 뭐 10년 전 일이고 뭐 이런 식인데, 대체로는 어떤 뭔가 여성에게 그렇게 했겠지만도, 극히 일부는 또, 무슨 시인도 있었죠. 그런 일도 있었지만도, 일부는 거기에 책임이 없다고 볼 수 있는데도 막 미투 운동이라는 거대한 바람이 부니까 자기는 책임이 없다고 이렇게 항변하고 나오면 그만 막 인터넷이나 무엇은 막 공격하고 이런 분위기였거든요. 어디에 그런 짓 해놓고 감히 그거 발뺌하느냐고 뭐 이러니까 입을 열지도 못하는 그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상태죠. 그러니까 어떤 혁명의 바람이 불 때는 그거에 반하는 어떤 주장을 하기 어렵도록 되어 있어요. 인간 세계에 어쩔 수 없는 그런 어떤 성격의 것인데요. 그 상황이 그러니까 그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저런 가운데 어떤 피해를 입었다든지 어떤 어려움에 처했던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번 우리는 고려해 봐야 된다. 이제 모든 사람이 주장하는 그쪽으로 다 쏠려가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사람들은요. 군중 심리에서. 그러다 보면 그 어떤 다른 진실이 또 묻혀버리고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누군가 보살펴야 되거든요. 그 점을 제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모든 사람이 쏠려가는 것은 내가 굳이 여기서 쓸 필요 없죠. 그 누구나 다 아는 거니까. 자, 저 초과 행위를 차단하는 힘은 오직 그의 가족만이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뭐 자살을 한다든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실제로 행위를 한 사람의 경우에는 특히 그렇겠죠. 그런 사람은 물론 비난받을 짓을 했지만도 그걸 못 견뎌가 뭐 자살까지 생각하고 이런 사람도 나올 수 있죠. 지난번에 그런 게 있었고. 그럴 때 어쨌든 그 사람 생명은 소중하니까요. 그 사람이 그렇게 했더라도 그 사람은 스스로 생명을 버리지 않게 할 수 있는 사람은 그 가족밖에 안 남는 거예요. 그때는. 모든 사람은 다 등을 평소에 친하던 사람들을 보고 모든 사람을 등을 다 돌려버리기 때문에 오직 가족만이 그 사람을 구제할 수 있는데 가족도 쉽지 않은, 그리고 또 현실이 우리나라 현실에서는. 자, 보시죠. 모든 것으로부터 배척되기 때문에 가족의 품만이 마지막 출구로 남는다. 너무 큰 충격의 경험이기 때문에 가족이 안아줘도 그가 자신의 흠을 망각할 수는 없다. 겉으로는 어떤 변명을 하든 생명을 버릴 수도 있는 충격과 대비해서는 그렇다. 가족의 긴장된 촉수만이 저 초과 행위의 늪으로부터 그를 구제한다. 조민기 씨의 명복을 빕니다. 물론 그의 가족을 염두에 둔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 조민기 씨가 그렇게 됐는데요. 그 후에 그 상가집에 거의 안 왔대요, 아무도. 평소에 친하던 사람들도. 야, 그래서 참 죄는 죄지만 뭐 조민기 씨가 변명을 했지만 또 어떤 그 변명, 그거는 변명으로 일단 치고요. 그때 그 생명, 한 사람의 생명이 떴는데 평소에 친분 있는 사람들까지 그 당시 분위기 그 눈치 보느라고 명복을 비는 그런 상가에 찾아오지 않고 막 썰렁하게 이렇게 상가를 치르고 그랬는가 봐요. 그걸 보고는 참 이거는 참 잔인하지 않나, 인간이. 그러니까 눈치 볼 필요 뭐 있나. 그 사건 관계없이 그 사람 개인의 한 생명이 이 세상을 떠나는 그런 것에 대해서 명복을 빌어주고 가까운 평소에 가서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참 인간적으로는 참 비정한 느낌도 들었고 어떤 소설의 어떤 그런 비정한 소설 이런 것도 또 떠올라 그랬어요. 뭐 소설 얘기를 하기 그렇고 그런 느낌을 들었어요. 그래서 다음에 인간의 얼굴을 한 정의와 공존의 실현이란 변혁기 운명으로 떨어진 삶도 구제하는 것이니 가해자 가족도 케어를 하는 사회적 정신도 필요하다. 그리고 가해자 가족도 가해자 본인과 같이 사회로부터 다 따돌림을 당하거든요. 그 사람도 굉장히 어떤 코너에 몰리는데 뭐 본인은 본인이더라도 그 가족은 그래도 사회가 어떤 배려를 하는 게 그게 선진화된 정신이 아닌가 이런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어쨌든 간에 이런 부분 내가 조심스럽지만 누군가 또 이런 진실을 또 얘기해야 되니까 하는 게 또 옳다 싶더라고. 그래서 적어봤어요. 하지만 2018년 현재, 작년에 적었으니까요. 한국인의 분노의 정서가 가진 성격에 비춰 먼 훗날의 일이다. 그리고 한국인들이 가끔 이래 폭발적으로 어떤 정의감을 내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막 이렇게 군중심리 이런 막 확증 편향 뭐 그런 그거 적당하지 않은 용어가 이런 걸로 막 한꺼번에 다 쏠려가는 그런 게 또 강한 그런 거예요. 그게 사회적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있죠.
모든 이슈를 집어버리고 끝이 없을 듯이 했던 것이 어느새 염증을 안고 구르다가 어김없이 계절이 바뀌듯 이제 우리에게 잊혀가고 있다. 그 당시에 이제 한참 미투가 이제 끝나고 소강 상태가 들어간 상태에서 제가 이제 적은 것 같아요. 이제. 그러나 한철 뜨거웠던 저 경험은 분명 우리를 새롭게 한다. 인간계는 대충 그래도 좋다거나 당연한 것으로 여겨온 것을 그렇지 않다고 새로운 인식을 하게 된 계기를 통과하며 진화한다. 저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미투 남녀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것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관행상 그렇게 해오다 보니까 정말 체화돼가 모든 사회의 무의식 속에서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고 알고 이렇게 생활을 해오는 관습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인간 사회는요. 그것을 당연하지 않다고 누군가 인식을 하고 문제를 제기하고 새로운 인식을 갖게 된 것들이 어떤 그 사회에 많아지면 그 사회는 이제 발전하거든요. 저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해서 성농담과 성추행이 마치 하나의 생활이었던 과거는 분명 잘못되었고, 옛날에는 그랬잖아요. 이제는 이제 미투 이런 경험을 거치면서 이제 함부로 여성의 그런 걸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인식을 하게 되었고, 그러면 사회적인 어떤 질타가 온다는 것을 경험했으니까 남성들도요. 과거에는 여성에게 뭐 농담하고 성농담하는 이런 것을 뭐 당연하게 생각했고 그랬었거든요. 그것을 뭐 그냥 일반적인 대화 정도로 생각하고 별 의식 없이 그렇게 했거든요. 분명 잘못되었고 나아가 사회적 응징도 따를 수 있다는 인식을 취득, 그것이 우리에게 각인되는 성과이다. 그러니까 미투 운동이 이제 저런 큰 성과를 준 거죠. 굉장히 큰 성과이거든요. 사회 전체의 수십 년, 수십 년, 수백 년이죠. 그렇게 흘러온 어떤 남성의 여성에 대해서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당연한 걸로 얘기하듯이 한 것을 수십 년, 수백 년 된 어떤 잘못된 관습을 이번 미투 운동을 해가지고 작년 어떤 새로운 어떤 인식을 하게 된 당연하지 않다는 어떤 계기를 준 것이니까 큰 성과죠. 이거는 사회적 차원에서 이해하면 큰 각인되는 성과이다. 적어도 여성의 성적 수치심을 일으켜 결국 인간의 기본권을 짓밟아왔던 악마의 관행은 2018년 몇 달의 난해한 행군을 지나면서 크게 소멸할 것으로 본다. 일단은 크게 소멸했는 걸로 봐요. 이제 남성들이 여성을 함부로 성적으로 이렇게 하기는 어렵죠, 이제는. 그러니까요. 옛날에 기본권을 붙이슬라지. 그러니까 성적 농담을 성추행 그게 성적 농도가 지나다 보면 성추행도 이렇게 가게, 인간 심리에서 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막 몸까지 같이 손이 나간다든지 말로 하지 않고 그러다 보면 여성에 대해서 모든 어떤 비하하는 그런 행동하게 되거든요. 어떤 사회적으로 어떤 직업 관계라든지 그렇게 다 연결되거든요. 어떤 직장에서 지위 배치라든지 어떤 기회 균등 이런 것도 다 침해하고 할수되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이제 개선될 것 같아요. 물론 그거 뭐 펜스룰 이런 게 있어가지고 또 다른 역현상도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런 얘기고 여기까지 하고 또 끊고 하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한 번만에 결국 안 되는 거거든요. 예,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성에 대해서는 삶의 사회적 결정 인자의 결부나 종속되는 성적 자기결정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해볼 생각입니다. 예, 있겠습니다.